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야, 대박이야. 아우, 일하라 그랬더니 언제 그렇게 또.
엉엉 울어가지고 눈물 자국이.
아, 언니가 있어야 헌팅 많이 들어오는데.
수영장 가서 비키니 입고 뭐 하잖아요.
음.
아, 근데 요 정도 섹시까지는 저는
이천십구 년 요때 맥심 표지를 찍으셨어요? 아, 이거를 또 이거 넣어놓으셨더라고. 이거, 어, 요거가 완판이 됐어요?
어, 그러니까 그 잘 팔렸더라고요. <laughs>
와, 아, 요런 거에 좀 상관없으세요?
어, 근데 요 정도 섹시까지는 저는 괜찮다 생각을 하거든요.
응, 응.
어차피 수영장 가서 비키니 입고 뭐 하잖아요. 근데 뭐 수영복 입은 것도 아니고.
음. 근데 이제 요런 이야기들이 본인은 괜찮은데 이제 함께하는 누군가가 생기면 상대방 죽을 맛이거든요. 내 아내입니다.
네.
근데 한 번 더 맥심 쪽에서 연락을 쏘봐.
표지 모델 뭐 한 번 더 한다고 하면은 오히려 좀 더 리스펙 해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좀 잘 기쁘게 해줄 것 같은데.
더듬더듬 거리는 거 보니까 <laughs> 보내주고 안방에서 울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혼자 눈물 흘리고.
아, 우리 가해 치어리더는 본인에게 이런 제안이 온다면은
울까요?
좋 아니,
아니, 뭐, 충분히 올 수
아,
뭐 하는
있죠.
너무 감사하죠.
거지.
남자친구가 생겼는데 남자친구가 근데 싫어해.
어, 저는
아, 안 했으면 좋겠대.
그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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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싫어 싫어.
못 만나요, 그런 사람.
아, 두 분이 진짜 너무 잘 맞으시네.
네, 뭐. 네.
아, 최고의 동생이네.
최고의 동생, 최고의 언니.
어.
그러면 내가 옆에서 만나지 마, 언니 얘 만나지 마 이러면서 아, 맥심 찍지 말래?
언니 어, 언니 그 일을 항상 어.
반장이 만나지 마, 아닌 것 같아 이러면서.
음. 가혜 씨가 프로포즈를 도와줬어요? 일단 프로포즈는 하셨고.
네, 호텔 같은 곳에 잡아서 거기를 꾸며놓고 연습 끝나고 이렇게 데리고 와달라, 자연스럽게.
꾸며놓고. 연습 끝나고 호텔 가본 적 있어요? <laughs>
아, 저도 그게 너무 이렇게 언니가 눈, 눈치채지 못하게 언니를 데려갈 수 있을까 정말 수없이 고민하다가 제 친구가 있어요.
그래. 응. 오.
제 친구가 또 한나 언니랑 친해요.
응.
저랑 친한 친구가. 그래서 아, 우리 셋이 여자들끼리 호캉스를 한번 하자. 내가 협찬을 받았는데.
아, 협찬 좋았다. 아, 가혜 치어리더 센스예요.
네. 네, 가서 뭐 사진 찍고 이렇게 놀면 될 것 같아, 언니. 근데 제가 그날 몸이 너무 아픈 거예요.
응.
열이 막 나고.
아, 컨디션이.
네, 완전 난조가 된 거죠. 그래서 화장을 못 하고 연습실을 갔어요.
응.
근데 의심, 언니를 화장을 조금 하고 온 거예요. 왜냐면 호텔 간다 했으니까.
협찬 받았으니까 가서 사진도 찍어야 되니까.
네, 사진을. 네, 가는데 이제 언니가 야, 너 근데 화장 안 해도 돼? <laughs> 그래서 제가 이러고 마스크 쓰고 옷도 후줄근하게 입고 아, 다 계속 챙겨왔대요.
그치, 애가 옆에서 막 거의.
그 조그마한 가방에.
아니, 요만한 백에 막 비키니랑 뭐, 뭐 래시가드 뭐 다 들어있다 그러니까.
언니가 계속 너 어떻게 몸 괜찮아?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떻게 이제 간 거죠. 이제 그 택시안에서 나 이제 몇 분 전 도착했는데 제가 또 그 호텔을 처음 본 데인 거예요. 저도 막 감탄을 해보, 우와 이러는데 <laughs> 입고 나는데 아예 근데 언니가 진짜 아예 눈치를 못 채서 뒤에서 이거 뭔가 몰래 찍어야 되는 그런 임무를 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아 언니 먼저 올라가 이랬더니 언니가 너가 먼저 올라가.
어. 어.
왜 당연한 거잖아요. 제가 역할을 받았으니까.
그렇지. 야, 이게 안 맞기 시작한다, 이제. 안 맞기 시작해.
그래서 막, 어, 저는 제 입장에서는 언니가 그날 화장을 한 것도 너무 예뻤고 그 추리닝 옷도 전 언니 이쁜 것 같은 이뻤어요, 제 눈에는.
너무 예뻤고. 어, 어?
근데 언니 입장에서는 자기가 얼굴도 뭔가 틴트도 더 발랐어야 되고 약간, 약간 그랬었나 봐요. 그래서 언니가 딱 그런 <laughs> 프로포즈인 거 알고 한 한마디가 어, 나 화장 못했는데.
어, 문 열고. 어.
아, 나 옷, 나 옷 이러는 거예요.
그때 정석 단장 어떻게 서 있었어요?
혼자 정장 입고 있더라고요.
<laughs>
저는 진짜 그날 연습이
야, 이거 너무했다, 이거는 근데 좀.
저 혼자 다 이렇게 하고
어.
이게 저는 그날 하필 연습도 엄청 할 게 많아서 힘들어가지고
꾸미고
음.
땀에 막 젖어서 그 앞머리 막 갈라져 있고 화장했는데 화장도 다 지워져 있고 그다음에 그 추리닝 이상한 추리닝에 그 막 잠바 같은 거 이렇게 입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딱 서 있으니까 뭔가 그림으로서는 아 뭔가 되게 예쁘게 막 짠하게 받고 싶은데 뭔가 당황스러운 거예요 일단.
아. 어. 그치.
어. 우리 언니가 입어야지. 어? 뭐 했어 이거? 어? 아, 나, 나 이, 이.
들어오면 이제 꾸며져 있고 이제 텔레비전에 영상이 이제 제가 만들었거든요.
꾸며져 있고.
그 영상이 <laughs> 나오는 건데 하필 또 갑자기 잘, 편, 테스트는 잘 되는데 와이파이가 나오다가 끊긴 거예요.
아. 끝났다. 버퍼링 이거 막 돌아가고 있어.
네, 네, 돌아가요. 그래서 안 되겠다 다시 쓱 돌려서 또 했는데 또 거기서 또 끊겨.
똑같은 데서 똑같은 데서 한 세 번 멈췄어요.
아.
네.
진짜로?
근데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덜 잘 이제 재생 다 되고 저는 울 줄 알았거든요.
응.
평상시 잘 울길래 아, 또, 아 성공했다. 자, 한번 통곡시켜보자.
어.
하나도 안 우는 거예요.
그냥
오히려 가해가 울어가지고 <laughs> 오히려 가해하고 그 친구 둘이 우는 거예요.
뭐야? 뭐야?
엉엉 울어가지고 눈물 자국이.
살짝 근데 영상 봤을 때 살짝 눈물 눈 고였는데 갑자기 영상 자꾸 끊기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쏙 들어갔지. 갑자기 들어가고 들어가고.
네.
영상이 끝나면 그 다음 코스가 뭐였어요? 이제 혼자서 정장 풀 세팅하고 어, 나와가지고 어 들고
제가 나가는 거였죠. 네, 풀세팅하고 깔끔하게 꽃다발 들고. 네. 근데 뭐 나랑 결혼해 줄래? 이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무릎 꿇고.
아,
네. 한쪽 무릎을 꿇고 이렇게 이제 하잖아요. 보통 남자 이런 제스처를.
어, 어.
아, 근데 제가 두 쪽 무릎은 항상 잘 꿇었는데 한쪽 무릎을 꿇으면 너무 어색한 거예요. 항상 두 쪽은 아, 미안해. 이거 진짜 잘했던 거.
어. 아, 근데 진짜 눈치는 못 채셨나 보네.
와.
그 저는 이렇게 꽃이 이렇게 돼 있고 뭐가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그냥 처음에 뇌정지가 와서 아, 이 협찬이라서 좀 예쁘게 꾸며줬나 보다 하고 봤는데 뭐가 막 marry me 막 이렇게 써 있는 거야.
꾸며줬나 보다.
<laughs> 그러니까 아, 아 프로포즈구나.
어, 순간 아, 그래요? 순간 가희의 영어 이름이 메리였나?
<laughs> 메리요. 메리정? 메리정?
땀이 막 몸은 아프지.
그렇지.
데리고는 가야 되지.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가희의 치어리더가 막 같이 울었던 거는 아, 내가 뭐 이렇게 아파 죽겠네 지금. 아, 내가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왜 이렇게 고생하네. 약간 나, 있을 거야.
아, 그거였네.
그러니까 아, 아니.
아, 맞아.
서러움 살짝. 서러움 살짝.
아, 진짜 너무 슬펐어요. 뭔가. <laughs> 감동이었어요.
서러웠어요? 아, 감동이었어요?
슬펐어요가 아니라 너무
감동.
해낸 자신한테 감동이었어요?
어, 내가 다행히 눈치를 언니가 못 채고 여기까지 왔구나.
내가 진짜 못했어 진짜.
근데 약간 뭐 옷이나 이런 게 이제 아쉬움은 좀 있었으니까 좀 색다르게 또 한번 받아보고 싶다 이런 것도 막, 아, 그런 거.
네. 아, 예, 예, 네, 네.
오.
왜냐면은 챙겨간 옷 입고 다시 찍었어요, 사진은.
아, 결국에는
아, 네.
네, 네.
야,
<laughs>
너 다시 해.
울고, 네.
<laughs> 사진은 예쁘게 찍으셨고.
네, 사진은 남겨야 되니까.
아, 다행입니다. 그 결혼을 결심하는 것 자체가 어떤 계기, 딱 트리거가 있으면은 확 오거든요.
네. 네.
어떤 점에서 언제 그런 생각이 좀 드셨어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딱 한 두세 달 만났을 때 결혼, 이 사람이랑 결혼하겠다.
맞아.
이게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오, 진짜? 왜, 왜?
그냥 가, 너무 편했어요. 같이 있는 게 불편하지가 않았어요. 결혼은 평생 같이 살아야 되는데 불편해지면은 그거는 이렇게 같이 집에서 어떻게 있어요?
맞아.
지낼 수가 없잖아요.
그쵸.
약간 이제 한나가 참 그 말을 많이 해요. 약간 고마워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근데 또 약간 그 고마워란 말이
하는 게 많으니까 고맙지. <laughs>
아, 그런가? 아, 그래도 그래도 고마워란 말이 약간 좀 남자를 춤추게 만들잖아요.
어,
약간 고래였던 거죠.
어, 향유고래예요, 완전히.
네, 네, 네.
예. 우리 가희 치어리더도 이런 거, 우리 언니의 이런 과정들을 보면서 나도 빨리 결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듭니까?
네, 처음에는 좀 언니가 이제 결혼한다고 했을 때 조금 어, 좀만 더 우리랑 <laughs> 더 놀아도 아, 될 것 같은데.
음. 아, 솔로로서 놀았으면 좋겠다.
네. <laughs> 그래서 울,
뭐야?
아, 좀 더, 좀 더 이태원 가고.
그래서 울었어요. 네, 프로포즈 할 때 운 것 같아.
<laughs>
우리 언니 간다.
아,
이러고.
아.
아, 언니가 있어야 헌팅 많이 들어오는데.
<laughs>
좀 더 이태원 가야 되는데.
네, 동생들이 많이 아쉬워합니다.
동생들이 많이 아쉬워하죠.
<laughs>
하지만 또 축하 많이 해주고.
네.
근데 두 분이 그, 그, 날 잡고 나서 계획보다 빨리 알려지게 됐다? 이게 어디 샌 거예요?
플래너라고 하죠. 그 대표님 그분께서 이제 그냥 당연히 올린 거죠.
아,
그냥 어쩌면 그분은 이제 저희를 담당해 주시니까 인스타에 올라갔는데 이제 그게 어 갑자기 퍼져가지고
네. 음, 그게.
조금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게 구단 다 얘기가 안 된 건데 갑자기 결혼 사진이 됐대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이게 막 난리가 나서 네, 그래서 이거, 이거 정리하는 게 너무 힘들-, 힘들었어요.
그치. 어, 그러네. 좀, 그, 그럴 수 있죠. 우리 두 분이 계획한 것보다는 갑작스럽게 알려졌으니까 야, 이 플래너님한테 한 이백 빼달라 그래. <laughs> 아우 대표님 저희 마음고생 얼마나 두 개만 빼주세요 하면은 아 그럽시다 막 그럴 수도 있어. <laughs> 가희 씨가 어 대표님 막 이렇게 할 때 대표님 언니 너무 힘들죠.
네. 이거 빼주셔야 돼요, 진짜.
아, 안 되면 한 장이라도 좀 빼줘요 대표님.
네.
그래서 딱 한 장 빼주면은 슈킹해가지고 한 오십.
슈킹. <laughs> 전문 용어 나왔나요?
네. 기아에서 보면은 그 결혼까지 가는 커플들이 굉장히 좀 많아요.
아, 선수는 아, 근데 현지 같은 경우는 저희랑 같이 쪘, 쪘었어서 근데 결혼할 줄은 몰랐어요.
어, 선수분들 그렇고 결혼할 때는. 그러니까.
<laughs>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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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정말 몰랐다.
아, 저는 그 선수랑 결혼하는 걸 저는 좀 반대하는 입장이었어서 근데 뭐 지금 잘 살고 있으니까 애기, 예쁜 애기까지 낳고 근데 저희도 몰라요, 결혼한 거.
음, 음, 음.
그냥 나중에 갑자기 대-, 결혼 소식 알고.
어, 그래.
되게 암묵적으로 조금 금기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음.
응, 응.
서로한테 잘 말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어, 조용조용 만나는 것 같아요.
네.
아, 조용, 조용.
그래서 제가 만날 때 비밀로 했잖아요.
어, 그래.
동생들이 다 선수랑 만나는 줄 알고.
아, 그래서 제가 아니야.
네, 그래서 자꾸 물어봐요, 가희한테.
아, 뭐 아이돌이에요? 배우예요? 그냥 아니야. 아니야. 비슷해.
비슷해.
약간 이런.
저희가 아, 저희가 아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물어봤대요.
네.
그래서 아, 뭐 비슷 알 수도 있어.
알 수도 있고.
수도 있고.
그 선수 같잖아요, 그러면 약간.
그러네.
네.
그랬구나.
그래서 그 회사 대표님도 그래, 누군지만 뭐 선수야 아닌 것만 얘기해줘. 그러더니 아, 선수는 아닌데 근데 놀라실 거야 하시는 거예요.
약간 서프라이즈식으로 진행하셨네.
네네. 어, 제 입으로 절대 말 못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제.
아, 어, 근데 입이 무겁게 딱 비밀을 지켜주셨네.
네, 네.
다른 팀도 매력이 다 있지만 기아 팀의 치어리더를 하시면서 느껴지는 매력이 있다면 뭐가 있어요?
제가 이제 키움이나 넥센하고 있었을 때는 기아가 엄청 모델 같은 늘씬늘씬하고 키 크고 이게 그런 이미지였어요. 완전 약간 레이싱 모델처럼 뭔가 이렇게 예, 예, 시원시원하고 되게 그래서 아, 원래 저기는 이제 기아가 자동차니까 그런 사람을 뽑는구나 이- 이렇게 생각을 했- 했던 거예요.
시원시원한 느낌? 아, 아,
제가 들어오고 나서 어, 조금씩 이미지가 바뀌다 보니까 지금은 엄청 아이돌스럽고 되게 귀엽고 상큼한 그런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저는 되게 예뻐 보여요.
또 제일 예쁘다.
네.
내 동생들.
네, 네.
아, 너무 착하고.
네.
치어리더분들 그 삐끼삐끼 그거, 그게 이제 엄청 한번 몰아쳤잖아요.
네네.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그때.
네.
네.
이주은 치어리더가 엄청 그 중에 이제 또
네.
음, 주은이가 이제
부각이 됐잖아요.
주은이가
영상을 이제 올린 게 잘 완전 컸죠.
한몫했죠.
아, 근데 이거 다 같이 쳤는데 이렇게 한 명만 그거 되게 좀 서운한데요?
아, 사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주은이도 다 그게 맞았던 거지.
네.
다 기아도 잘했고 다
기운이 다 맞았구나.
주은이도 잘했고 이뻤고.
좋았고 주은이도 예뻤고 삐끼삐끼도 마침 좋았고.
아, 좋았고 그러다 보니 대만도 가고 지금 또 엘지에서 뛰고 있고.
<laughs> 엘지로 갔지.
예, 걔도 좀 아픕니다.
응. 아, 저희는 같이 계속 뛰고 싶은데.
이렇게 사람들이 약간 오해하고 계신 게 그 팀에 어떤 사람이 잘 나가면 그 사람 때문에 밑에 있는 애들이 죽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은. 이 친구로 인해서 저희가 더 같이 인지도도 올릴 수
맞아요.
맞아, 맞아.
있는 기회가 되고 그거를 질투하는 친구들은 저는 저희 팀에서는 아직 본 적이 없어요. 네.
오히려 그렇게 인기 많은 친구가 있는 게 좋아요.
약간 든든해요.
네.
시너지가 나니까.
네네네.
아, 주은 치어리더는 그렇게 갑자기 어떻게 보면 더 관심을 많이 받게 됐는데 그 과정은 옆에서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
네.
반응은 어땠습니까?
막 이렇게 완전 이의 성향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성격이 아이, 아이 같은.
음.
그래서 약간 이런 확 관심이 주은이가 좀 부담스러워했던 걸 저도 좀 본 적이 있어서 그 전에도 영상을 많이 올렸는데 그 영상이 그렇게 될 줄 자기도 몰랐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좀 많이 적응하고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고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많이 이렇게 좋아, 어, 좋아졌어요, 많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두 분이 삐끼삐끼 이 느낌은 사실 유튜브에 고화질로 훨씬 많을 거예요.
엄청 많죠.
그쵸? 그래서 어, 두 분은 그냥 그거 찾아보시고 우리 김정석 단장 버전 보면서 마무리하시면 돼요. 정석 단장 버전은 없을 거예요. 예, 그
아, 그쵸, 그쵸. 없어, 없어, 여기는.
시작!
one, two, three, four.
<laughs> 어떡해.
아, 고맙습니다.
아, 이거 원래 화장하고 시작해야 되는데.
예, 이게 화장을 하고 해야 돼.
아.
아, 괜찮아요. 아, 좋았어요. 아. 처음에는 응원단장 어떻게 좀 관심을 갖고 시작을 하시게 되셨어요?
일단 저는 이제 그 대학교 때 응원단을 들어갔어요. 대학교 응원단을. 그 제가 훈련소를 그 동방신기 영웅재중 김재중 님하고 같이 생활관에서 생활을 했어요.
음. 오! 하루만 네 방에 침대가 타고 싶어.
네.
뭐야?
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네. 그분 이랑 같이 일을 하게 됐는데 네.
어, 모든 가능성 열어도 좋아요.
근데 엄청 슈퍼스타잖아요.
음.
그분 행동을 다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그냥. 그런데 책 읽으면 책 읽고 같이 옆에서 운동 같이 운동하고 하다 보니까 이상하게 제가 훈련소 동안 그렇게 되면 좀 책 읽는 습관이 잡힌 거예요. 저 원래 책 잘 안 읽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스스로 막 생각하는 거죠. 나 좀 나 뭐 해야 될까? 좀 자기계발서도 많이 읽게 되고 제가 진짜 정말 좋아했던 게 뭔가를 생각하다 보니까 대학교 때 좀 무대 뛰고 응원단장 하- 했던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형 덕분에 진짜 생각 없이 갔던 군 생활이 조금 좀 계기가 됐죠. 그래서 이제 전역하고 나서 시작하면 이제 북, 북부터 쳤어요. 네.
그래서 거기 정석 단장님은 내 응원 스타일이 있다면 어떤 스타일로 좀 정의할 수가 있습니까?
보면은 지금 뭐 케이티 주일이 형은 말을 너무 잘하고 재건이 형은 제 카리스마 있고 또, 또 지훈이 형은 또 동작이 또 멋있어요.
아,
그래서 다 하나씩 솔직히 다 닮고 싶잖아요. 또 상원이 형의 재치 이런 거.
욕심쟁이.
근데 근데 막상 이걸 다 다담으려고 하니까 또 안 되고 막 그 형 좀 안 되니까 좀 뭣도 안 되는데
맞아요. <laughs> 맞아요. 어려워.
<laughs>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laughs> 국민청원에
그래서 이제 십구 년도가 뭐라 뭐라고?
<laughs> 국민청원에.
너무 욕을 다 담아서.
예.
네, 다 담으려고 하다 보니 이제 제 분수에만.
예, 아유, 괜찮아요. 아니, 근데 엘지라는 팀 자체가 워낙 또 팬분들이 많다 보니까
음,
네.
부담도 엄청 컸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 맞아요. 진짜 그 잠실 일 루에 선다는 게 좀 많이 큰 부담도 됐었죠.
예, 맞아. 그쵸. 그 긴장도.
실수 한 번 하면 이제 갑자기 이제 모든 게 다 어우.
와, 떨리겠다.
기억나는 실수 하나만 얘기해 봅시다.
응원단장이 이제 주로 이렇게 시선을 이렇게 관중 보고 있다가 이제 딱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딱 하잖아요.
어. 그렇지.
근데 이거 정말 헷갈릴 게 아니거든요. 이제 뭐에 홀렸는지 그 타석에 김현수 선수가 들어갔어요.
응.
그 선수 이름에서 김현수 하면 화이팅 외쳐야 되는데 유강남 하면 화이팅 외친 거예요. 아 진짜 그 유강남 하면 우타자거든요. 제가 헷갈릴 게 전혀 아니에요. 근데 뭐에 홀렸는지 제가 그냥 당당하게 유강남 하면 화이팅, 유강남 했는데 사람들이 화이팅 해요. 근데 그 순간 전 또 보통 세 번 외치잖아요. 또 유강남 했는데 사람들이 화이팅이 줄어, 아니 그러니까 오히려 화이팅이 커져야 되는데 또 줄어요.
오, 오, 뭐지?
어, 뭐죠? 유강남 하면 화이팅을 딱 봤는데 그때 이제 또 좌타도 지금 김현수 선수 준비하는 거 보니까 그 순간 다시 관중을 못 보고 그냥 또 사인이 있거든요.
어. 응.
응원 그냥 주세요. 이렇게.
<laughs> 관중.
그러고 나서 이제 와, 나 진짜 큰일 났다.
그래.
계속 이제 연쇄작용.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경험이 오래된 단장님들은 그것도 아마 유머나
재밌게
네.
재밌게 넘어가셨을
넘어가더라고요.
네, 근데 또 그게 또 안 되니까.
텐데 첫 시즌이잖아. 너무 긴장되지.
근데 저 또, 또 다른 형들 또 웃긴 에피소드 실수 있는데.
아, 좋아요, 좋아요.
재건이 형이 말씀해 주셨는데 재건이 형도 이제 두산의 한 첫 번째인가 두 번째 시즌인가?
두산.
이렇게 딱 하고 있었어요. 그 이제 주자가 이 루와 일 루 상황이었어요. 근데 재건이 형이 보고 삼 루 주루 코치를 주자도, 주자로 착각한 거예요.
와,
근데 친구 그래서 그래서 자, 여러분 다 같이 외쳐봅시다.
어, 어.
홈런 외친 거예요. <laughs> 들을까 살 아니 이게 처음에 이해되는데 살짝 살짝 보면 그럴 수 있으니까
어.
헷갈리지.
말로 홈런 외친 거예요.
그치.
근데 재건도 스타일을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뭐 다시 한번 가볼게요. 또 이렇게 또 되니까 이렇게 했는데 좀 너무 웃긴 거예요. 그게 충분히 헷갈릴 수도 있긴 하고 또 잠실이 또 멀거든요 그라운드랑.
헷갈릴 수 있죠. 왜냐면 가끔 그 삼루 또 주루 코치님들이 이제 계속 서 계시니까 삼루에서 약간 이러고 계실 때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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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아이고, 약간 주자 같아.
그러면은 순간 진짜 헷갈려요.
아, 순간 막, 아, 막 이러고 계시면은 약간 헷갈려.
네, 네,
<laughs> 뭔가 이렇게 우리가 실수하거나 아쉬운 점이 있으면은 참, 이 인스타가 문제야. <laughs> 디엠도 많이 오잖아요.
네 많이 왔죠.
아, 좀 기억나는 거 혹시 있습니까?
저요? 아 너무 많죠. 저 일단 직업 바꿔라 있었고요. 그다음 이제
아유, 이거 너무 가슴 아픈데 이거.
아 근데 사실 확실히 프로는 또 열심히 하는 것과 잘하는 건 다르잖아요.
아.
잘해야 되는 건 다, 열심히는 당연하고 잘해야 되는데 뭐 좀 열심히만 한, 하면 막 좀 괜찮겠지? 뭐 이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많이 부족했던 거는 정말 사실. 그래서 오히려 좀 야구 단장을 좀 그만두게 되고 나서 아, 난 다시 한번 제대로 차근차근 해보자 해서 좀 아나운서 학원 다녀서 좀 발성도 다시 배워보고 좀 아직도 좀 계속 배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또 정석 단장께서 막 나이가 오히려 앞이 더 기대가 되는 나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넘어질 수는 있어도.
<laughs> 어, <laughs> 멘트 준비해 오신 것 같은데.
일어나야 돼. 일어나, 일어나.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정석 단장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응원단장도 하셨어요?
아, 그 응원단장은 아니고요. 그 제 꿈이 있었거든요. 그냥 이런 스포츠 대회들, 국제 스포츠 대회에 가서 제가 그냥 혼자 우리나라 선수들을 응원하는 게 좀 해보, 해보고 싶었던 일이었어요.
응, 응.
근데 사실 그냥 저 혼자 뭐 이러면 사실 나댄 거죠. 저 혼자 그냥 <laughs> 저 혼자 고프로 들고 제가 그냥 저 유튜브 한번 찍어보겠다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디 공식적으로 아니라 저 혼자 티켓 사서 비행기 끊고 가서 숙박 잡고 이제 혼자
아. 응, 응, 응,
응원단복 입고.
혼자 그 대학교 때 입었던 그냥 응원단복 하나 걸치고 가서 그냥 야구, 축구, 농구, 배구 이런 데 가서 그냥 혼자 응원했어요.
응.
혼자.
와, 대박이다. 진짜.
네.
아.
딱 처음 항저우라는 도시에 도착했을 때 막연한 거예요. 사실 제가 뭐 누구의 도움도 온 게 아니라 혼자서 막연하게 와서 내가 이 도시에서 이 주 동안 뭘 하지 했는데 근데 정말 신기하게 이제 막상 가서 혼자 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 주시고 예를 들어 축구 같은 거 이제 한 자리 있으면은 막 제가 먼저 대한민국 외치면은 같이 외쳐주고 뭐 아리랑 부르면 같이 아리랑 사람들끼리 부르고 중국과의 또 팔 강전이었나?
<gasps>
또 중국 사람들이 한 오만 명 있고 저희 한 이백 명 있었나?
예.
거의 진짜 딱 한 줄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줄 단위라 불렀어요, 저희끼리. 그래서 근데 저희가 이 대 영으로 이겼거든요.
한 줄단.
또 눈치 없이 서 있다가 또 아- 아저씨들 한 명 내려와가지고 뭐 저한테 뭐라고 하고 막 이런 썰도 되게 많았었. 네.
근데 이게 사실 얘기만 들었을 때는 그냥 어, 혼자 가서 그냥 하셨구나 하지만 그 서- 결정하는 게 쉽기, 쉽지가 않거든요.
음.
그리고 막상 갔어도 내가 그냥 일어나서 응원을 한다는 것
네.
시작을, 응.
자체가 그거는 저는 나댄다는 표현보다 엄청난 그 용기 같은데 어, 대단하시네.
외국에서.
대단해.
그래서 또 야구 경기였을 때는 또 그래도 또 응원단장을 했기 때문에 그 나름 또 야구 팬들이 딱 저 한인 분들이 딱 한 블록에 있었어요.
음.
또 그 앞에 가서 좀 또 여러 팬들이 있으니까 응원가 한 번 부르면은 뭐 윤동희 선수 응원가 나오고 노시환 선수 응원가 나오고 그냥 애- 다 재밌게 되게 놀았던 것 같아요.
음.
윤동희 응원가 하나 둘 셋 넷. 윤동희! 윤동희!
내년 그 북중미 월드컵을 좀 가서 좀 응원을 하고 싶은데
중미.
에, 중미 지금 코로나십구 비용 많이 깨집니다.
네. 이게 또 여기 또 허락을 맡아야 되니까. 네.
예. 집에서 보는 게 낫겠죠.
네.
요즘에 잘 그게
이거 카스 먹으면서 네.
실시간으로 잘 나와서.
네.
곧 있으면은 진짜 가을 야구 시즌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시간이 엄청 빠른데 공기가 좀 다른 게 느껴지지 않아요?
네, 완전 달라요.
딱 그 전투 직전에.
라인업성부터 이제 아예 다르고.
싸우러 가는 느낌.
네.
예, 아.
케이비오 리그 포스트 시즌 와일드 카드 하는 순간부터 촥 그래서 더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아, 그런 아나운서들도 신경 많이 씁니다.
네, 그렇죠.
지금 그날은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아, 아, 잘 잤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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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경기 아, 가야 되는데 계속 저음으로 중후하게 전투하기 직전에 그 느낌을 살려서 갑니다.
네.
그러니까 팬분들도 응원단도 그걸 다 느낄 수밖에 없는 거지.
네.
서로에게 한마디 합시다. 아이, 또 얘기한 김에.
약간 이제
어, 못하겠어요.
아유, 다 해야죠.
<laughs>
좀 서로 이제 많이 응원하는 삶을 산 만큼 이제는 서로에게 좀 많이 응원하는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앞으로 더 잘 부탁드리고 잘 보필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보필까지 갑니다. 예.
나 되게 신경 많이 써주고 항상 이제 눈치를 너무 많이 보니까 내 <laughs> 기분을, 기분을, 제 기분이 상했나 어떤가
아니, 눈치 안.
아,
지금 힘든가 좋은가 이런 걸 되게 많이 신경을 써주고 있어서 그 마음이 너무 고맙고 예쁘고 어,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네.
아, 아, 좋다.
<laughs> 나도 더 신경 써줄게.
아,
<laughs>
아, 좋습니다. 가예 치어리더도 그 미래 남자친구한테 한마디 해주실래요?
네.
좀 듬직하고 나를 많이 아껴줬으면 좋겠어. 빨리 나타나서 같이 결혼하자. <laughs> 나랑 같이 야구 보러 가자. <laughs>
나타나 있잖아 지금.
흐뭇하게 보이시.
듬직하이.
그럼 에스에스지 응원하실 거예요? 기아 응원하실 거예요?
에스에스지.
아,
기아 팬 남자분 구합니다. 남자친구.
차를 기아껏 할게요. <laughs> 두 분이 더 행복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고 좋은 소식도 계속해서 결혼 생활 내내 좀 어, 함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가해도 많이 시...
네.
에, 에.
최고의 동생.
저 오래 해볼게요.
최고의 동생입니다. 예.
타이거즈.
타이거즈. 자, 그럼 오늘은 저 여기서 인사를 나누도록 하고요. 금요일에 올라간, 지금 금요, 여러분 보고 계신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금요일에 올라가니까 소문 많이 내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스톡킹 노구라는요, 이 주 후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아, 요거를 이게 한 십만 원?
와. 그쵸?
네, 비슷하게. 예. 여기 뭐 계좌번호 지워도 되죠?
아, 계좌는 안 적혀 있어가지고 모바일로 보내드릴게요.
예. 아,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아마 토, 매주 토요일에 촬영이 있어가지고 진짜로. 네, 알겠습니다.
형님 몇 시쯤 촬영하세요?
새벽 네 시부터 열아홉 시간 정도 촬영이 진행되니까 뭐 어렵다고 봐야죠.
아, 힘드시겠. 중간에 저 밥은 드셔야 되니까.
아, 밥 안 먹습니다. 단식 중이라.
네.
축하드립니다.
아,
<laughs>